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 내부적으로 반란, 배역이 있었던 압살롬, 그리고 세바, 이런 불편했던 일들이 다 이제 청산되어지고 나니까 이제 외부의 적들이 이스라엘을, 다윗을 공격합니다. 우리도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내적인 갈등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되고 안정이 됩니다. 그러나 내 주변 여건들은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고 계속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고 치열하게 싸워야 될 때 마치 오늘 다윗 같은 이런 형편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대처해 가야 될 것인가, 무슨 방법으로 해결해 가야 될 것인가. 오늘 십오 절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블레셋 사람들은 틈만 나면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사울 왕 때도 이스라엘을 가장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괴롭혔던 족속, 블레셋 족속입니다. 사울은 블레셋과 싸우면 싸울 때마다 패배합니다. 마지막도 다윗, 사울과 요나단은 참 슬프고 안타까운 모습으로 죽음을 당했던 그 현장, 그 블레셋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다윗을 공격해 옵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갔다. 전쟁터에 다윗 왕이 직접 참전을 합니다. 요즘 군대 많이 변했다 그럽니다. 소대장, 소위 인가를 받고 자기 부하들을 통솔할 때 옛날에는 돌격 앞으로 하면은 부하들이 앞에 뛰어갔습니다. 소대장은 뒤따라가면 됐다 그럽니다. 근데 지금은 소대장이 앞서가면서 나를 따르라, 그래도 따를까 말까랍니다. 오늘 옛날 그 옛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앞장서서 골리앗을, 블레셋을 치러 갑니다. 그때 블레셋과 싸우다가 다윗이 피곤했다, 힘들었다, 지쳤다.
그러자 거인족의 아들 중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놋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위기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내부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다 정리정돈하고 안정됐다고 생각됐는데 외부의 적이 등장을 했을 때 다윗은 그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이 거인족, 오늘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가 거인족입니다. 그 십육 절에 거인족이 나옵니다. 십오 절도 거인족이라는 말은 없었지만 블레셋 족속이 거인족을 골리앗, 그에 속한 족속 블레셋입니다. 십팔 절도 보십시오. 그 후에 다시 블레셋과, 이 블레셋이 얼마나 끈질기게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공격하는가. 블레셋 사람 다시 십구 절도요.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야. 어, 이 블레셋 사람들 끈질깁니다. 사단마귀의 대명사처럼 들려지는 이 블레셋 족속. 이번에 물리치면 끝이겠지. 아닙니다. 또다시입니다. 이번에 물리치면 이제는 공격하지 않겠지. 아니, 또 합니다. 이번에 물리치면 이제 끝이겠지. 아니, 또 합니다. 사울왕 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으면 이제 블레셋 더 이상 공격 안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시 합니다. 또 다시 합니다. 또 다시 합니다. 그 후에 다시 또 합니다. 계속입니다. 그 이십 절도 가보십시오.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인데 그도 거인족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거인족, 내 힘으로 감당이 안 될 때, 나 혼자서 대처가 안 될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나를 도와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도 도우십니다. 그 이십이 절 마지막도 보십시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다윗은 이 거인족, 블레셋 족속, 피곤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지경이었는데 다윗을 존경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게 됩니다. 그 십칠 절 볼까요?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다윗이 죽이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블레셋 대표 골리앗과 싸울 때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마는 이 전쟁에서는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 거인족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지쳐 있었습니다. 피곤해 있었습니다. 그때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다. 내가 피곤하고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있는가? 나는 홀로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가? 좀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고, 그때에 그 거인족을 물리칠 그때에, 다윗이 피곤했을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다윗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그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다윗은 전쟁에 나가서 자기가 앞장서서 적을 물리치는 일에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귀하게 여겼던 사람들이, 다윗을 추종했던 사람들이 다 같이 그들이 하는 말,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 말은 나는 거인족을 상대로 블레셋 족속을 향하여 나는 전쟁터에 나가지만 당신은 오지 마십시오. 오지 말라는 그 말의 의미를 잘 설명해 주는 말이 십칠 절 끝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아니라. 그럼 이 추종자들은 다윗을 어떤 존재로 지금 인정합니까? 이스라엘의 등불, 당신이 죽으면 우리는 어둠에 사로잡힙니다. 사단마귀에게 잡히게 됩니다. 우리의 유일한 등불이신 당신은 우리와 같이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될 분이 아닙니다.
이 말을 들었던 다윗은 그래도 전쟁터에 나갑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렇습니다. 너 혼자 한번 싸워봐라. 내가 뒤에서 지켜볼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앞서가면서 싸우십니다. 다윗이 앞서가면서 싸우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 앞서가면서 마치 이집트에 나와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앞서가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앞서 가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나를 도우시고 그 예수님을 나는 나의 유일한 등불, 이제는 나와 함께 안 싸우셔도 됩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면서 오늘도 복된 날, 승리하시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